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꿈을 주변에 말하면 더 동기부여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로 부정적인 에너지입니다. 어떤 사람들은 당신의 꿈을 비웃거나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부정적인 반응은 오히려 자신감을 꺾고 의욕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너는 그걸 할 수 있을까? 같은 말이 자신감을 약화시킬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불필요한 경쟁 질투와 방해입니다. 꿈을 말하면 다른 사람들이 자신과 경쟁하려 할 수 있음. 경쟁이 과도해지면 스트레스와 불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성공을 질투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고 심지어 일부는 의도적으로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. 3. 말로 만족하는 효과. 연구에 따르면 꿈을 말하는 것만으로도 마치 이미 이룬 것 같은 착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동기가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. 4. 잘못된 조언의 위험. 잘못된 조언을 듣고 이상한 방향으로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꿈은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만 말하고 그 외에는 행동으로 보여주기.